412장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5절에서 31절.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5절에서 31절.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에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성령에 관한 내용인데요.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고 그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두려움과 걱정을 이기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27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근심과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근거가 예수님께서 평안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평안은 제자들과 함께 그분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주시는 위대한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평안은 우리가 잘 아는 샬롬하고는 다른 단어입니다. 에이레네라는 단어인데 문제나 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성도가 이 세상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분쟁이나 문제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도 평안 그 자체이시지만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항상 분쟁에 휩싸이셨고 또 수많은 고난과 문제들과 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레네라는 것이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문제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힘, 최악의 위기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의 길을 가는 그런 평안을 말합니다. 베드로가 사도행전 12장에 보면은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옥에 갇히지 않습니까? 내일이면 이제 죽을 상황인데 깊은 잠을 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헤롯 왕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선잠도 아니고 천사가 옆구리를 발로 찰 정도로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우리가 부러워할 수 있는 그런 배짱이고 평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바울과 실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립보에서 억울하게 매를 맞고 지하 감옥에 갇히고 착고에 매였습니다. 그 당시의 지하 감옥은 햇빛이 전혀 들지 않는 굉장히 그런 습한 그런 곳입니다. 거기서 온몸에 매를 맞고 멍들고 피투성이 상처를 치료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감옥에 갇혔는데, 착고까지, 그 착고라는 것은 이제 아주 그 중죄인들을 다리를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렇게 오므리지 못하도록 그렇게 매어놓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바울과 실라는 기도만 한 게 아니라 찬송까지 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어떻습니까? 죽을 정도로 돌에 맞았는데 사람이 어떻게 천사와 같은 얼굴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 바울, 스데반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평안이 이 두려움을 이긴다는 약속이 사실임을 증거하며 그 참된 평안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하는지 또 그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이 평안의 의미를 잘 알면서도 실제 삶에서는 이렇게 바르게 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극정 문제를 사라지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이 그런 문제 속에 있으면은 그 사람을 우리가 걱정도 하지 않습니까? 우선은 우리는 이 인간이 겪는 근심의 근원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오는 근원적인 이유를 성경은 하나님과의 단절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인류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이 죽음인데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오는 죽음과 또 그 이후에 있을 심판의 공포로 인해서 부러움과 두려움과 걱정이 항상 불안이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한 인간은 이 근원적인 두려움에서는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대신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기 때문에 이후에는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은 이 죽음과 심판의 공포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근원적인 두려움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이제 우리는 모두 1차적으로는 두려움의 근원에서는 해방된 축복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평안을 삶 가운데 어떻게 매일 누리며 사느냐인데요. 27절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근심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은 성령으로 다시 오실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영화를 볼 때 주인공이 아무리 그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우리가 그 관람객이 막 이렇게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면서 영화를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주인공은 중간에 죽지 않고 대부분 해피엔딩으로 끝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긴장감을 가지고 보지만은 내가 뭐 조마조마 너무 무서워가지고 너무 두려워서 중간에 보는 것을 포기한다든지 또 결말이 두려워서 중간에 극장을 뛰쳐나온다든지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결과를 미리 확신하는 사람은 설사 그런 우리가 위기 과정 가운데 있더라도 대처하는 자세라든지 태도가 분명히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본인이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이 고백은 젊은 날 사울왕 때문에 온갖 고생을 다한 후에 이제 왕의 자리에 올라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고백한 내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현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던 중에 이 고백을 했습니다. 사람이 지나고 나서 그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 이렇게 이렇게 인도하셨다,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간증입니다. 지금 고난 중에 있으면서 멀리 내다보고 이렇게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우리가 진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본인이 현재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를 주께서 함께 하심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하나였습니다. 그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아까 말씀드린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결말을 알기 때문에 이 위기 후에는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특징이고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본문에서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평안, 누리고 계신 평안을 주신다는 말씀이고 너희도 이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주 놀라운 약속인데요. 어떻게 피조물이 하나님과 동일한 평안을 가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공생애 때의 삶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무엇을 걱정을 한다든지 두려워한다든지 마음의 안정을 찾지 못해서 조마조마해하고 서두르고 불안해하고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한 번은 이제 제자들하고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다가 그 배가 큰 강풍을 만나서 제자들이 아우성치고 난리가 난 것이죠. 그 당시에 배라고 해봤자 뭐 얼마나 크겠습니까?
뭐 지하로 돼 있는 뭐 몇 층으로 돼 있는 배도 아니고 배가 뚜껑 있는 것도 아니고 그 강풍을 만났으면은 제자들은 지금 막 소리를 치고 아우성을 치고 그 강풍으로 인해서 바닷물이 튈 텐데 예수님께서 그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분이 예수님이신데 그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가 이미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만 하면 된다는 말씀인데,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통찰력이 뭐냐면은 중요한 것은 제자들이 탄 배에 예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탄 배도 겉만 보면은 여느 배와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러나 그 배에는 주님이 타고 계시다는 것이 차이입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배도 풍랑을 만나는 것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풍랑이 주님이 탄 배는 절대 좌초시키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 배는 반드시 바다를 건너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베드로, 바울, 스데반 집사는 모두 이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의 성취자요 증인들입니다. 이들처럼 우리도 은혜를 누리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심을 믿습니다. 항상 성령께서 우리 곁에서 함께 하시고 지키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또 성경 속에 이 평안을 누렸던 베드로와 바울과 스데반 집사를 기억하며 우리도 이 평안을 누리며 나누며 증거할 수 있는 축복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온종일 성령 하나님의 임재의식 가운데 동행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평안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나라와 대통령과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한국교회와 세계선교와 필리핀 가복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복정교회와 세우신 목사님과 주일학교 환우들 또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